제21대 대통령 선거 투표 날인 6월 3일 선화동 행정복지센터 1층에 마련된 투표소에서 유권자들이 투표를 하는 모습입니다. 초여름 시원한 오전에 붐비던 투표 현장과 달리 오후는 무더운 더위에 유권자들의 발걸음이 한산한 상황입니다. 주소지에 따라 지정된 투표소에서 투표를 하게 되며 사전에 안내받은 선거인명부 등재번호를 확인합니다. 본인 확인을 위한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등 신분증을 지참해 투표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투표 참여 시간은 오전 6시부터 오후 8시까지입니다. 이곳 선화동 투표소는 한산한 오후 투표 분위기와 달리 투표관리관과 사무원, 참관인들은 새벽부터 나와 유권자들을 맞을 준비에 분주했는데요. 대전, 세종, 충남 1205곳에서 투표가 시작되어 충청의 표심을 순조롭게 진행하고 있습니다.